오늘은 여러분들과 요한복음 20에서 21장과 사도행전 1에서 3장을 중심으로 성령이 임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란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올해도 예수님의 부활을 기리며 부활주일 예배를 드린 지 대략 40일이 지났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말씀의 예언 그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예수님께서는요, 사도행전 1장 3절에서 증거하듯 부활하신 후 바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요, 이 땅에 40일을 더 머물러 계시면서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여러 증거들로 다시 살아나셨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머무시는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렇게 제자들 곁에 더 머물러 주셨던 40일, 예수님 당시로 시간을 헤아려 보니까요, 당시에 그 기간의 날짜로 딱 지금쯤이 되더라고요. 이 땅에 더 머물러 주신 그 기간, 당신의 부활하신 모습을 친히 보여주신 그 의미, 마지막까지 계속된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들, 그리고 제자들에게 주신 이 땅에서의 최종적 메시지까지 그 안에는 우리가 결코 놓쳐선 안 되는 매우 결정적인 약속과 엄청난 축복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과 축복은요, 오늘 본문이 속한 책 사도행전 전체를 아우르면서 지금까지도 온 교회와 성도들의 동력이 되고 있지요. 오늘은요, 2000년 전 그 시간과 그 현장의 중요한 장면들을 함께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혹 놓친 것은 없는지 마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이 비어있는 과로를 채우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신 그 말씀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금요일 저녁 예수님께서 장사되시고 당시 안식일로 지내던 토요일 그 밤도 다 지나가고 성경에서는 안식 후 첫날로 기록하고 있는 오늘날 우리가 모여 예배드리는 주일이 된 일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겪고 장사된 지 바로 3일이 된 그 새벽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장사되었던 그 무덤이 비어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시체가 사라진 것을 보고 슬픔에 빠져있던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에게 차례로 당신의 부활하신 몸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너무나 기쁘고 벅찬 나머지 예수님의 몸을 붙잡으려 할 때 요한복음 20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마리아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붙잡으려고 하지 말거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네 아버지이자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이자 너희의 하나님이신 분께 곧 올라간다고 전하거라.
요한복음 20장의 이 표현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후 다시 예수님의 이 말씀에 담긴 깊은 의미를 살펴볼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언이 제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큰 수난을 당하시고 장사된 것을 똑똑히 본 제자들은 그 시각 예수님의 부활을 그대로 믿기 어려웠지요. 더군다나 당시 당국의 관계자들이 예수님은 살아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이라고 사실을 조작해 소문을 냈었기에 제자들은 자신들에게 닥칠지 모를 수난이 두렵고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당일 그 저녁, 그들이 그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유대인들을 피해 숨어 있었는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10명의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문을 꼭 걸어 잠근 그곳으로 어떻게 들어오셨는지 각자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길게요. 요한복음 20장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곤 당신의 그 못 박히시고 창에 찔리셨던 손과 옆구리, 고난의 흔적들을 보여주셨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틀림없었어요. 그리곤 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받으라. 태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생명, 곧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었던 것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는 장면입니다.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영적 죽음을 맞고 육체로만 살게 된 인류에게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영적 회복을 얻을 길이 열렸다는 것을 예고하지요. 재창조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와도 같은 바로 이 장면, 후 성령을 받으라. 믿음과 순종으로 주의 영 성령을 받아 누릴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다시 온전히 기능하게 될 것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어요. 성령을 받으라는 예수님의 이 명령이 얼마나 간절한 촉구인지 제자들도 그리고 우리 역시도 곧 알게 될 거예요. 이어 그 자리에서 죄사함의 권세도 허락해 주셨어요. 이 죄사함의 권세는 이제 성령을 받게 될 제자들과 이후 모든 성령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뒤이어 이루게 될 하나님 나라 사명과 연관됩니다. 마태복음 베드로의 신앙 고백 후에 허락하신 천국 열쇠도 떠오르는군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인다 말씀하셨죠. 이제 곧 허락된 자녀들의 권세를 통해 죄에 사로잡힌 이들의 멍에의 줄이 끊어지고 압제당하던 자들이 자유케 됨을 보게 될 거예요. 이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드러나고 증거될 겁니다. 그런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너무도 갈망되시죠? 소망함으로 계속 말씀을 따라가 보죠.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는 당시 계속 제자들 곁에 함께 계셨던 것이 아니라요. 나타났다 다시 사라지는 방식으로 머물러 계셨었는데요. 처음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그 시각 그 현장에 도마라는 제자는 자리에 없었답니다. 10명의 제자들 뿐이었지요. 이후 제자들이 도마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증거하자 도마는 도무지 믿지 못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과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 믿지 못하겠소. 도마가 그렇게 제자들의 증언을 믿지 않은 채 8일의 시간이 흘렀고 예수님께서 도마를 포함한 11명의 제자들이 모두 함께 있는 그 현장에 다시 찾아와 평강의 인사를 건네주셨어요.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하세요. 네 손가락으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거라. 그리하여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갖거라. 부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거라. 부활하신 주님이 아직 믿어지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이 말씀이 자신에게 친히 주시는 레마의 말씀으로 들려지시길 축원합니다. 도마는 그 자리에서 고백하지요. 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 고백 역시 우리 모두의 진정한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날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자들이 복되다는 말씀도 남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이 땅에 머무시는 40일의 기간 중 제자들에겐 또 이런 특별한 경험도 있었답니다. 요한복음의 부록으로 불리는 요한복음 21장에 등장하는 이야기예요. 어느 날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야겠다며 길을 나섰고 도마, 나다나엘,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또 다른 제자 2명이 함께 가자며 뒤따랐습니다. 그렇게 7명의 제자들은 그날 밤 갈릴리 바다라고 불리는 디베랴 호수에서 고기잡이 배에 오르게 되는데요. 참 이상하죠? 마땅히 물고기가 잡혀야 할 여건인데도 불구하고 밤새 단 한 마리도 잡히질 않는 거예요. 그때 멀리서 한 소리가 들렸어요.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예수님이셨죠. 물론 제자들은 바로 알아채지 못했지만요. 얘들아, 물고기를 좀 잡았느냐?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던져보거라. 제자들이 그 말씀 그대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보았는데요. 분명 밤새도록 그물질에도 한 마리도 낚지 못했던 그 그물에 순식간에 너무나 많은 물고기가 잡혀 그물을 끌어올리기조차도 벅찰 지경이 되었어요. 그때 요한이 깨닫습니다. 저분은 분명 주님이시다.
그 말에 베드로는 쏜살같이 겉옷을 챙겨 입고 배에서 뛰어내려 예수님께로 다급히 헤엄쳐 갔어요. 다른 제자들은 배를 타고 예수님 계신 쪽으로 향했고요. 육지에 도착해보니 역시나 주님이셨어요. 밤새 허탕을 치고 허기졌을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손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방금 잡은 물고기도 가지고 오라셨죠. 예수님의 이 말씀에 그물을 겨우 끌고 와 물고기를 세어보니까요. 큰 물고기가 무려 153마리나 되었어요. 그런데도 신기하게 그물이 찢어지질 않았죠. 디베랴 호숫가 스프령이 가득한 그곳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따로 다정히 부르십니다. 그리곤 너무도 유명한 세 번의 동일한 질문을 건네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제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떼들을 먹여주거라. 내 양떼들을 돌보아 주거라. 요한복음 21장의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는 나중에 따로 기회를 갖고 더 자세히 설교로 다룰 예정입니다. 이처럼 요한복음 21장에 텅 비었던 그물이 찢어질 듯 채워졌던 제자들의 경험과 결코 잊지 못할 베드로의 개인적 만남까지 더해지면서 어느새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날이 다가오고 있었죠. 예수님께서는 간곡한 당부의 말씀과 함께 중요한 약속을 주시는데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리고 있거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곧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곤 드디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40일째 되는 날 감람산에 모두 모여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물어봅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때가 바로 지금인가요? 어쩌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고부터 지금까지 제자들의 가장 큰 관심사였던 질문일 겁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정말 중요한 마지막 말씀을 남기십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끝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째 되는 날의 일이었지요. 이후 제자들은 산에서 내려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신자들과 함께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형제들을 포함한 약 120명이나 되는 꽤 많은 신자들의 모임이었죠. 그렇게 많은 무리가 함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간곡한 당부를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쓰며 지냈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레, 여드레, 아흐레, 그리고 열흘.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10일이 흐른 날이었죠. 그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유월절기로부터 50일이 지난 오순절 날이기도 했기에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더니 불의 혀와 같은 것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내려앉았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토록 말씀하시던 약속하신 선물, 성령 세례가 부어진 것입니다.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던 다른 나라 말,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성령의 은사였죠. 성령 충만을 입은 베드로는 그동안 따로 학문이 없었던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구약 성경의 예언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증거했습니다. 그날 베드로의 증언으로 찔림을 받고 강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날 하나님께로 돌아온 믿는 사람의 수가 3,000이나 되었으며 이날 오순절 성령 강림과 베드로의 설교로 최초의 교회가 탄생하게 되죠. 성령 충만을 입은 사도들은 계속하여 놀라운 일과 하나님 나라의 기적을 많이 나타냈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고 살아왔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며 온 만유를 경영하고 계시다는 것이 인정되고 고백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 회복되었어요. 성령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이 날로 늘어났죠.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던 중 날마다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며 살아온 앉은뱅이를 새롭게 주목하게 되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는 날 때부터 못 걷던 사람으로 늘 성전 문 앞 그 자리에 그 모습 그대로 있었던 이였죠. 그러나 이제 이전과는 전혀 새롭게 성령이 부어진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항상 그 자리에 있던 그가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비추어졌어요. 그가 오랜 세월 그곳에 앉아 손을 벌려 구하고 있는 동전 몇 닢 말고요. 그에게서 다른 목마름, 진정한 근본적 필요가 보였습니다. 그 순간 자신들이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이 생각났을 거예요. 더 정확하게는 베드로와 요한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느낀 순간일 겁니다. 그의 영혼과 육체를 일으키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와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던 그 밤이 떠오릅니다. 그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과 함께 죄 사함의 권세도 부여하셨었죠. 결박과 멍에를 끊어주고 압제에서 해방시키는 성령님을 통한 회복의 권세. 베드로가 그에게 다가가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며 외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그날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던 그는 고침을 받고 일어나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이 기적의 사건으로 사람들이 베드로를 주목하자 베드로는 이 사람을 낫게 해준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시고 이제는 우리 속에서 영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 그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것을 담대히 증거했어요. 이 기적의 사건으로 사람들이 베드로를 주목하자 베드로는 이 사람을 낫게 해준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시고 이제는 우리 속에서 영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 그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것을 담대히 증거했어요. 이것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일으킨 초대교회의 첫 번째 기적으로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사도들을 통해 실현된 현장이 됩니다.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인류는 영적 생명을 잃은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단절되어 영적 죽음을 맞은 인류의 모든 허물을 자신의 육체에 짊어짐으로써 먼저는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 관계적 회복을 나타내는 표현이 바로 오늘 말씀 서두에 꼭 염두에 주십사 말씀드린 이 구절입니다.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 예수님의 대속사역 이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영광스럽게 회복되어졌는지 정확히 알 수 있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창조주께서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해 되고 예수님과 한 가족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 머물러 계시는 동안 십자가 대속으로 성취되어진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의 통치 회복을 말씀해 주기 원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요한의 외치는 소리를 통해 혹은 당신의 직접적인 선언을 통해 이 땅에 전파한 것은 다름 아닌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우리에게 가깝다는 복된 알림이었습니다.
성령 세례를 통하여 예수님의 성육신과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비로소 온전히 깨닫게 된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를 통해 증거하듯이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한다면 죄의 용서를 받게 될 거예요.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로 회복되며 자녀들에게 그분의 영, 성령이 부어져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녀들의 삶과 그 영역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될 거예요. 이것은 예수의 이름 안에서 널리 모두에게 허락된 은혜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며 첫 번째 건네신 축복의 선언 기억하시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대속이 안겨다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의, 평강함. 예수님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바로 그 의와 평강, 그로 인해 누리게 될 기쁨을 이 땅에 회복시키기 위해 오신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불순종하여 결국에는 사탄 아래에 놓이고만 인류에 빼앗겨버린 평화와 기쁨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 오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십자가를 지기까지 순종하시는 방식으로 사탄이 지배하던 세상에 마침내 평강의 그 나라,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사시고 그 나라를 성취하셨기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완벽히 구현해내신 우리들에게 하나님 나라 자체가 되시죠. 하나님 통치의 완전한 실제가 되세요. 이제 우리 개인의 삶과 영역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구하고 쫓을 모본은 너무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를 영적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살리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찾고 이루어가는지 몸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은 곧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라간다 말씀하시며 간절히 무언가를 주려 하시는데요. 성령을 받으라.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로 이것이 영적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을 통한 새 창조의 출발선이 되지요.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가지셨기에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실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약속하신 선물, 성령을 부어주시기 위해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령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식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 가운데에서 지속적으로 거하시는 방식이죠. 나타났다 사라지는 일시적인 방식이 아닌 세상 끝날까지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약속이에요. 그렇기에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붙잡으려 할 때 그렇게 더더 좋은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 받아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위해 당신을 붙잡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편만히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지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기 위해서예요. 자, 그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그토록 주시기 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성경의 위치상으로 사도행전 1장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요한복음의 부록으로 불리는 요한복음 21장의 장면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이미 만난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 바다에 물고기를 잡으러 간 요한복음 21장을 두고 제자들이 무기력 가운데 사명을 놓치고 생업으로 도로 돌아갔다고 흔히 해석합니다. 그런데 저는 부록처럼 첨부되어진 요한복음 21장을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들의 약함마저 목양에 참 잘 사용하고 계시다고 여겨졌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바로 앞에 요한복음의 부록장이 위치하고 있는 건 역시 매우 절묘하고도 탁월하게 느껴졌어요. 한번 보시죠. 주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세요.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다 계획하고 계셨던 것이 분명합니다. 처음 제자들을 그 갈릴리 바다에서 부르셨던 그때부터 제자들의 지금 이 모습 이 시간까지 전부를 아울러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왜 우리 모두에게 성령이 그토록 필요한지 알려주기 위해서지요. 왜 당신은 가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자 하시는지 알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들에게 묻습니다. 뭐 좀 잡은 것이 있는지. 그들은 충분히 수확을 거두어들일 수 있는 여건임에도 헛된 수고로움을 밤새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동이 터오를 무렵 주님이 주시한 대로 그 방향을 따라 내린 그물은 금세 거짓말같이 풍성히 채워져 찢어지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였죠. 그제서야 이 일을 가능케 하실 유일한 분 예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베드로 좀 보세요. 그는 주님께 대하여 충분히 간절해요. 그분을 향해 달려갈 열심도 있습니다. 자신을 부끄럽게 누추히 여길 만큼 그분의 지극히 크심도 알고 있어요. 그분을 무척 사랑하기도 하지요. 주님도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아셔요. 그러나 베드로와 우리는 스스로 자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기의 순간 나약하며 유혹의 순간 우리 모두는 흔들리죠. 우리의 사랑이란 것은 불안정합니다. 우리가 꿈꾸는 기대와 소망은 덧없을 때가 대부분이며 그저 개인적 이익과 욕망으로 그치곤 해요. 그뿐만이 아니죠. 세상은 또 주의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믿음을 빼앗으려 밀가부르듯 하려고 해요. 사탄은 우리를 지속적으로 손아귀에 넣으려 요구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에스겔 마른 뼈 골짜기 환상을 떠올리기 원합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주님만이 아시나이다. 마른 뼈에 생기가 들어가자 힘줄, 살, 살갗으로 어느새 덮여 살아난 것을 에스겔 말씀 통해 보았습니다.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가 되었었죠. 그 일이 일어날 때 비로소 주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에스겔의 예언처럼 주님은 새 영, 성령을 보내셔서 고집스러운 거역과 불순종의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순종의 마음을 주시죠. 이전엔 결코 지킬 수 없었던 주님의 가르침들을 지킬 수 있도록 이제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죠. 새 영을 통해 부드러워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비로소 이루게 하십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주님의 참된 자녀, 참된 이스라엘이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예수의 영 성령님은요, 이제 그 살려주신 거룩한 신분에 걸맞게 살아가게 하는 영입니다. 예수님이 걸어오신 길, 가르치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진리의 영이세요. 그 배운 그대로를 살도록 도우시는 보혜사시죠. 고쳐주시고 치료하시는 라파의 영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은 그토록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것입니다. 승천하시는 그 시각까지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지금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때인지를 묻던 제자들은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이 강림하자 비로소 참된 변화를 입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새롭게 태어났어요. 그러니 새 창조라고 부를 수밖에요. 성령이 임할 때 비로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던 그 영광스러운 첫 부르심을 드디어 통합하여 깨닫고 이해하고 실현해내는 주의 몸된 교회의 수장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충만한 성령의 역사를 따라 구원의 이름 예수를 자신들 속에서 역사하는 예수의 영 성령을 자랑하게 됩니다. 비로소 부탁하신 아름다운 일, 하나님 나라를 성취해 나갑니다. 사도행전, 곧 사도들을 통한 성령님의 행전을 펼쳐가게 된 것이죠. 말씀을 시작하면서 함께 채워가기 원했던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새 창조의 시작이 되는 성령, 성도들의 존재적 변화의 출발이 되는 성령, 교회의 동역이 되는 성령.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받아 부어주신 고마우신 그 성령이 우리 각 사람에게 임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 온전히 맡겨드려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히 주장하실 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정한 교회로 서게 될 거예요.
베드로와 같이 우리 각 사람을 불러 각양의 모습으로 지금껏 빚고 준비하신 것을 비로소 통합적으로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이 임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 그대로 그물을 내려 삶과 사역의 현장 가운데서 충만히 거두게 될 것입니다. 비로소 성령으로 변화된 우리들의 삶을 통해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니 성령을 사모합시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세요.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그토록 가장 좋은 선물 성령을 지금 이 시간도 자녀들에게 부어주기 원하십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과 나누기 원했던 성령을 통하여 완성되어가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입니다.